저한테 많이 당했죠.
네.
예. 그런데 그렇게 인권위원장 또 하고 싶어요?
<laughs> 제가 하고 싶다는 게 아니고, 네.
아니, 우리가 이 세상에 인권위 직원들이 하지 마라. 신문 광고 내고 아시아 인권위원회, 세계적으로 가장 존경받는 국제사면위원회 엠네스티 인터내셔널에서 400여 명의 법학자들이 모든 사람이 다 반대하는데 그거 좀 지금 하는 거 노추 아니에요? 심지어 민간인 사찰, 이 자리에도 나와 계십니다마는 용산 참사 가족들, 인권단체 그렇게 반대하는데 그거 하고 싶어요? 차라리 국회의원을 나오세요. 꼭 그렇게 하고 싶어요? 말씀해 보세요.
주어진 기회를 최선을 다해서 봉사하려고 합니다.
최선을 다 안 하고 있으니까 문제고 항상 문제를 만드니까 문제예요. 자, 봅시다. 응? 북한의 탈북자들 신고받아서 불법적으로 기획사에다 편지 보내가지고 북한에 사는 사람들을 실명을 공개하면은 탈북자도 실명을 공개 안 합니다. 왜냐하면 신변의 위협을 여기서도 느낄 수 있으니까. 북한에 있는 실명 공개된 사람들을 가만두겠어요? 그게 북한 인권 개선입니까? 죽음의 길로 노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머리가 안 돌아요? 그러니까 35년 교수하면서 논문 17편 쓰고 제자급 밖에 쓰고 그런 망신을 어떻게 당할 수 있습니까? 그 후보자는 이명박 정부 인사 5대 필수 과목 알아요?
의원님 지적하신 거 보고 제가 느꼈어요.
알죠?
네.
네. 병역, 위장전입, 부동산 투기, 탈세, 논문 표절. 여기 몇 개 해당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로서는 해당되는 것 같아요.
하나도 안 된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야 의원들이 지적한 게 전혀 사실이 아니다.
지금 5대 의혹에 대해서는 제가 확고하게 생각합니다.
확고하게 생각합니다.
네.
본인의 병력과 아드님의 문제, 심지어 한 평짜리 땅에다가 위장전입하고 그게 말이 돼요?
네.
저도 두 개의 문 영화를 보았습니다. 그거 왜 보러 가셨어요?
저희들이 권고했고 그 문제 가지고 얘기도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서 용산 참사 그분들한테 그런 혹독한 표현을 쓸 수 있고 그분들한테 그분들을 위해서 무엇을 했어요?
용산 참사 유족들에게 저희들이 최선을 다했지 혹독한 표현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요?
네, 없습니다.
저분들이
아까 독재라도 하는 말씀, 저희 참사위원들, 유족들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얘기입니다.
통곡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걸 어쩌면 그렇게 뻔뻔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요, 뻔뻔한 게 아닙니다. 확신하게 제가 시간을 주시면 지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확신합니다.
다 분노하고 있습니다.
네.
민간 사찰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김정익 씨 어떻게 돼 있어요? 왜 역대 인권위원장들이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두 개의 문 영화를 보러 가느니 한 개의 문으로 빨리 집으로 가세요. 이것이 현 후보가 마지막 대한민국에 충성하는 길입니다. 제가요, 인권위원회를 제가 청와대에 있으면서 김대중 대통령의 명령을 받고 지시를 받고 우리가 어떻게 만든지 아세요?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정호준 의원의 아버지 정대철 당시 의원은 멱살잡이를 했습니다. 법무부에서 검찰에서 반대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국가인권위원회가 탄생돼서 세계적 존경을 받았습니다. 각국에서 벤치마킹하고 유엔 인권위원회 의장국 될 건데 현병철 위원장이 돼가지고 의장국이 안 됐습니다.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도 세계적인 벤치마킹 대상이 되고 많은 기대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지금 벤치마킹은 어떻게 인권 탄압을 하는가 그것 때문에 되는 거예요.
또 하나 의장국 아까 앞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때 여건이 하기 어렵게 돼 있었습니다.
의장국은 왜 안 됐어요? 여건이요?
예, 말씀 시간만 주시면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그런데 왜 엠네스티 인터내셔널에는 최근에도 부적절하다 이런 성명을 냅니까?
네.
영국에 있는 세계적인 인권단체가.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도대체 국내에서 모든 인권운동가와 직원들과 국민과 희생자와 국제인권위원회에서 의장국도 유엔 의장국이 됐으면 우리나라가 얼마나 많은 홍보가 됐겠어요. 그걸 다 반대하는데 뭘 그렇게 좋아서 그거 하려고 그랬어요? 그렇게 꼭 하고 싶어요? 해야 될 이유를 한번 설명해 보세요.
국가로부터 소임을 맡으면은 최선을 다 하겠습니다.